몹 실루엣 보고 맞추기. 아, 근데 똥맵 주위 붙어있는 게 너무 불안한데. 아, 초등학생도 눈 감고 푸는 아주 쉬운 문제. 야, 24에서 25 이거 킹갓 Emperor General Majesty Super Ultra Megaton 캡션 간지 킹왕짱 마크 고수라는데요. 짠. 오, 이런 느낌이구만. 오케이, 입력하기가 있는데 어디서 입력을 하면 되지? 아, 경험치면 겁나 많고, 아, 종이 겁내 많고. 제작자 벌써 한 번 플레이했다. 이거 종이 빈 거 뭐야 이거. 제작자 만들고 재밌어가지고 한 판 해나보다 이거. 청포도 너무 맛있어. 어, 잠깐만. 이거 왜 뒤에 이거 튀어나온 거 뭐야 이거? 왜 이거 이렇게 튀어나와 있지 이거? 돼지 다리는 저렇게 안 튀어나와 있지 않나? 아니야, 일단 그냥 원래대로 한번 해볼게. 의심하지 말자. 돼지. 오, 아, 기본 이미지가 원래 이런 건가? 안 되겠어. 이거 소환을 해봐야 되겠어요. 오! 이거 잘못 만들어진 거 아니에요? 마인크래프트 10년 넘게 하면서 몰랐는데. 오, 오케이. 다음 방 가봅시다. 아, 너무 쉽지, 너무 쉽지. 뭐 정직한 거 같으니까 쭉쭉 한번 맞춰볼까요? 양. 자, 일단 뭐 초반 좀 쉬운 거 같으니까 퍼뜩퍼뜩 넘어가자. 낙타. 왜 정직하지? 그러니까 왜 정직하지? 오케이, 낙타. 아, 근데 다 맞히면은 킹갓 제네로 캡숑 토네이도 멀티플레이어 울트라 메가 좀벌레 치킨이라며. 근데 왜 이렇게 정직하지? 이것은 오실롯인가 고양이인가? 둘이 똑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아, 방심했다. 바로 이런 문제가 나올 줄이야. 아,
답을 보기 전까지는 고양이인지 아닌지를 모릅니다.
저는 오실롯으로 할래요. 아! 아니었어. 벌써 한 문제 틀렸는데? 오케이, 괜찮아요. 24문제까지는 킹갓 제네럴 배틀크루저 디스펜서 얼티메이트 그레이트 될 수 있거든요. 예. 아, 이건 너무 쉽다. 오케이, 오케이. 이지하지. 아!
그럴 리 없어. 이거 거북이야. 아! 이를 빼고 거북해야 된다고? 어? 아닌데? 거북도 아닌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 어? 어? 바다 거북? 아니지, 아니지. 애초에 마인크래프트에 바다 거북이 어딨어? 잠깐만, 이거 뭐야? 어? <laughs> 잠깐만, 뭐지 이거? 원래 이런 게 있었나 이거? 토끼 한번 쳐봐? 아! 아니 이거 너무 억지 부렸잖아 이거는. 사기치네. 어쩐지 정직하더라. 아, 이거 토끼발 여기에 있는 거 봤었어야 됐네. 거북이 자라 가다보고 뭣도 아니었어. 그냥 토끼였어. 그러니까 뭐가 비슷하지도 않잖아. 토끼에 토자도 안 들어갔잖아. 그렇게 나온다는 거지. 알았어. 그러니까 비슷한 모양이라도 하든가. 비슷하지도 않잖아. <laughs> 어떻게 봐야 토끼인데 이게. 해보자 해보자. 개구리 웃기지마. 어떤 걸 숨겨놨지? 아, 아무것도 없는데? 아, 이거 양귀비가 의미가 있을까요? 양귀비가? 철골렘 아니야? 철골렘 할래. 나 철골렘 간다. 아, 철골렘 아니네. 아, 이미 틀렸으니까 그럼 개구리 한번 해볼게. 개구리. 이번엔 왜 정상인데? 주변에 뭐 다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으면은 그냥 그 정답을 맞춰야 되는 건가? 마치 눈사람처럼 보이지만 이 튀어나온 부분, 보통 같으면은 우리가 이 눈사람의 팔로 생각하겠지만 마녀 코, 주민 코인 거지. 좋아, 저는 주민으로 정했습니다. 짠! 그럼 마녀다! 짠! 아, 그냥 눈골렘이었네. 아, 너무 꼬았다. 아, 갑자기 두 번 연속 정상적인 거 시킨다고? 위더 장미가 왜곡이다? 아, 그런가? 아까 위더 장미긴 했는데? 이거 위더 장미야, 야. <laughs> 위더 장미야, 이거. 근데 왜 여기 아무것도 없지? 아, 여기 이것만 보고 어떻게 알아? 힌트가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막 종이에 이런데 어디에 이름 하나 넣어놓고 그러진 않겠지? 아까 토끼 발처럼 힌트가 있을 것 같아. 이건 알고 보니 퍼즐 게임이었던 거지. 아, 일단 그 스니퍼 해볼까? 어차피 못 맞힐 것 같은데. 아, 아니겠지. 그래, 위더 장미는 아닌 거 일단 확인한 것 같아요. 완전 억지 부리진 않았을 것 같고 뭔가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제작자님 힌트! 제작자님 힌트! 아, 힌트는 맵 안에 있어요? 제작자님 혹시 제가 아까운 적이 있었나요? 화면에 여러 번 나왔다고? 아!
아, 뒤에 숨겨져 있었네. 이걸 못 봐? 야, 이렇게 대놓고 있었다고. 아, 오징어였네. 저게 근데 어떻게 오징어예요? 예? <laughs> 겁내 억지부리네. <laughs> 눈은 그래도 두 개 다 보이네. 토끼보단 낫다, 야. 킹받네. 합성이라도 해야지. 그냥 그림 잘났잖아. 그러니까 이거 이 오징어를 모양에 맞게 이 모양을 만든 것도 아니야. 그냥 사진 갖다 붙여놨어. 킹받아. 피카츄 합성 밈을 저도 봤는데 거기는 그래도 피카츄가 그 모양에 맞게 변형은 돼 있었단 말이야. 그래도. 객관식. 위더 장미로 바뀔 때 방심하지 마. 우리는 이 꽃이 위더 장미로 바뀔 때 신경을 곤두세워야 합니다. 날카로워져야 한다고. 아! 아! 색깔이 변했어. 상해버렸다 그 말이야. <laughs> 판다 꿀벌 푸바오라는데요. 에메랄드 메아리 조각 대나무. 앞글자를 따면 뭐가 나오지 않을까요? 대매에. 양이 크게 울었다. 푸바오 이름 뜻이 바오가 보물 그런 거였다고? 푸바오가 보물 같은 머시기였다고? 아 그래? 푸바오? 아 꿀벌이잖아요. 마인크래프트 몹이라니까요. 그래, 푸바오는 마인크래프트 몹이 아니잖아. 근데 꿀벌이랑 메아리 조각이랑 에메랄드랑 무슨 상관이에요? 야! 앞글자만 따는 게 맞았어! 근데 영어였던 것뿐이야. <laughs> 아, 영어로 생각을 해볼 걸 그랬다. 나 뭐 대매에 이러고 있었네. 양이 크게 울었어요 이러고 앉았다고. 여기서 포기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대매에서 너무 손을 놔버렸다 그냥. 우리의 패배다. 그러게. 어?